あと何？一人、あと二人じゃない？
두 자리 남았.
두 자리요, 두 자리.
저쪽 하나랑요.
1등이랑.
1등 자리가 계속 비어있어.
그러니까 누가 들어올까, 1등?
JYP. 막 JYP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대박 끝판왕이다. JYP니까 술렁술렁 술렁술렁.
마지막으로 3대 2에서 딱 나오면 완전 대박.
Who is next?
어? 왜? YG?
K 플러스가 아니라 그냥 YG?
엥?
그렇다면 우리는 살짝 가려야 되지.
아, 대표님이 YG 출신 아니에요? <laughs> 뭐야?
에? 에?
전 회사가 YG였다는 거 아닐까?
아, 뭐야? 깜짝 놀랬잖아. 아, 뭐야?
깜짝이야.
실력은 그래도 좋겠네.
그래도 저희 들어갔다 온 게 얼마나.
버스가 벌써.
내가 제일 잘 나가. 내가 제일 잘 나가.
안녕하세요. 저는 개인 연습생 8년차 박서영.
5년차 박진입니다. 블랙핑크 언니들 팀에 바로 합류하게 되었었는데
저는 퓨처21 그룹에서 거의 7년 가까이 YG가 왜 이런 보물을 놓쳤을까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어요.
되게 부담스럽겠다. 마지막인데 1등 자리만 비어있고 나 같았으면 그냥 바닥에. <laughs> 갑시다. 대박이다.
파워풀한 걸. 이게 싹. 간다 간다. 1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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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. 누가 1등이냐? 누가 1등이냐?
야, 백이 진짜.
걸 크러쉬 대박.
아, 1등 대박이야. 진짜 약간 여왕 자리 같아. 1등이자 되게 푹신푹신해 보여.
1위의 자리는 함부로 넘보면 안 돼. 가실 만한 분들이 가시는 거야.